저는요, 도서관 다니면서 창의 놀이터가 재밌었어요. 친구한테 하고 싶, 너무 얘기하고 싶은 말은 이제 마지막으로 오니까 축하해줘서 고마워.
네, 보여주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. 들려주고 싶은 거예요. 그건 바로 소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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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내라봐 머리를 찔러봐. 그거요? 소떡소떡에 관한 얘기니까 우리가 배운 소떡소떡. 어떤 가방이요? 배고플 때 라면 꺼내서 먹는 가방. 또 다른 기능 있죠. 이 가방을 와구와구작 먹지는 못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수박 먹는 소리가 나요. 진짜 신기한 가방이에요.
형준이는 이 독서활동이 어땠어요?
슬기롭습니다. 슬기로워요. 재밌습니다. 재밌어요.
그러면 우리 책도 많이 읽었잖아.
네.
그 책 중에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?
저번 주 월요일 날 읽은 빨간 가방. 왜냐면 아주 신기한 가방, 마법 가방, 막 물에 막 둥둥 뜨는 가방 같은 거. 네. 바로 이 똑똑 가방. 이 똑똑이 가방은 많은 공부하며 아이들이 창의력과 이해력, 어휘 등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.
다른 친구들한테 소개한다면 해주고 싶은 거 있어요?
야, 여기 봐봐. 어? 먹을 것도 주고 아주 친절하신 분도 있고 아주 그냥 아주 친절하게 대해줘. 어? 빨리 와. 어? 빨리 와! 빨리로.